일 분 영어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그러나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다. 여덟 번째. 자, 문장 삽입입니다. 자, 문장 삽입에서 우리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그러나 그래서 같은 연결사, 지시사 뭐 이런 것들, 이런 거 몰라서 못 푸는 거 아닙니다. 문제는 바로 구문독해에 있다고 했죠. 여러분, 구문독해는 굉장히 넓은 의미예요. 다시 말하면 뭔가 분석하고 설명한다라면, 설명하고 분석해준다라면 구문독해로 보시면 돼요. 거의. 자, 그런 것들의 특징은 문장을 한국말로 바꿔서 분석할 수밖에 없거든요. 이 분석한다는 것 자체 뭐 끊어읽기가 될 수도 있고 또는 주어 동사 구조 파악할 수도 있겠고 단어 하나하나 설명하기도 하죠. 뭐 그런 것들은 독해 속도를 느리게 합니다. 이 독해 속도가 느리다는 얘기는 다시 말하면 모든 문제의 근원이 돼요. 듣기도 따라할 수 없는 거죠. 번역의 특징이 그러하거든요. 시중에 우리나라 시중 강의의 백이면 구십구 퍼센트가 다 그래요. 이런 말하면은 좀 복잡할 수 있으니까 쉽게 파악할게요. 어, 선생님 수업을 들으니 이해가 됩니다란 말 하거나 이해가 된다 또는 어, 이거 하니까 영어를 알 것 같아요 라고 했죠. 알 것 같아요. 어, 그 뭐, 그, 그거 알 것 같아요. 이해가 돼요. 뭐 이런 것들은 거의 선생이 단어 하나하나를 설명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이런 게 다 구문독해예요. 사람들은 구문독해 하면 꼭 고등학교 때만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거의 변종들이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변종이 존재하거든요. 똑같아요. 영어도 잘못된 것들은 꼭 변종들이 존재해서 계속 생존하려는 습성들이 있죠. 바로 구문독해가 그 특징인데, 그래서 여러분 듣다가 뭔가 자세히 설명하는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about라는 단어가 있다. 그 뭐뭇에 관해서의 뜻인데 of에도 뭐뭐에 관해 뜻도 있다. 뭐 이렇게 이제 설명하면은 그럴싸하잖아요. about는 뭐 대략적인 관해서고 of는 집중적인 관해서다. 굉장히 그럴싸하죠. 이런 것들이 영어를 발전시키는 저해 요소 중에 하나예요. 너무 구체적이고 너무 디테일해요. 언어는 그렇게 형성되어 있지 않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렸을 때 모든 단어에 대한 디테일한 걸 다 알고 있나요? 몰라요. 우리는 모호함에서 그 모호성에 시작해가지고 그에 대한 개념을 잡는 거예요. 근데 이건 너무나 구체적이죠. 이렇게 설명하면. 그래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떤 경우도 이런 형식으로 다 알려주면 여러분들은 더 이상 혼자 뭔가를 파악할 수 없는, 없어요. 근데 이런 강의가 뜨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쉽거든요. 그러나 언어는 그렇게 형성되어 있지 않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고 이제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직은 유일한 해결책 칠회기 영어 트레이닝 말고는 없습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강의 중에. 나머지는 다 그냥 그저 그래요.
자, 그냥 이 강의 봐가죠. 문장이 들어야 적절한 거. 네, 여러분들 이거 읽고 나서 읽으면서 분석하다 보면은 하나하나 까먹게 돼요. 그래서 읽고 나서 무슨 말이야? 어디 들어가지? 라고 생각하기에 충분히 그럴 수가 있죠. 자, 그게 왜 그런지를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말씀 안 하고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나 이런 거 몰라도 푸는 지장 없습니다. 자, 그러나 빼죠. 자꾸 이게 사람들이 이거 갖고 뭐 뭘 어쩌고 하니까 이거 빼죠. 아예. 아예 뺐습니다. 이제 해석 안 할게요. 이거. 그럼 몰라도 푸는 지장 없다는 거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전체적으로 보셔야죠. 우리가 사회적으로 책임진다는 것은 그런 걸 의미하는 거 아니에요. 회사가 제일의 경제적인 임무, 뭐 이득을 내는 거였죠. 경제적 미션을 포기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회사의 사회적인 책임은 회사가 바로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어떤 행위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그것이 암시하고 있는 건 부정적인 네거티브한 비즈니스의 어, 사람의, 사람과 사회에 미치는 영향, 그것은 고쳐줘야 된다는 겁니다. 만약에 조금이라도 가능하다면. 자, 그것은 회사들에게 포기해라, 이득을 포기해라 라는 것을 요구해요. 회사의 임팩트가 심각하게 해를 끼치면, 어? 회사의 투자자 일부들에게. 자, 이것이 또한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또 이것을 제시하고 있는 건 아니에요. 암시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사회적으로 책임 있는 회사는 이득을 낼 수 없다. 다른 덜 사회적인 회사보다. 이런 거를 이렇게 내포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런 것을 암시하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때요? 정답 삼 번이죠. 그렇죠? 사회 책임을 지는 회사들은 책임을 진다는 게 의미하는 건 회사에게 야, 이득을 포기해. 그런 것을 의미한 거 아니고, 이것은 또한 사회적 책임이 있는 회사가 돈을 profitable, 이득을 낼 수 없다는 걸 또 의미하는 건 아니에요. 이해가시나요? 그럼 삼 번이겠죠, 당연히. 사 번 이제 갑니다. 사회적 책임이라는 건 바로 회사들에게 밸런스를 맞춰라는 얘기예요. 이득 얻는 것과 대가, 그 이득 얻는데 성취하는 데 들어간 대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이에 균형을 좀 맞춰라 라는 얘기죠. 정확히 삼 번이 맞죠. 자, 어때요? This 해석하지 않았습니다. however 해석하지 않아도 푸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만약 이렇게 해석했는데도 모른다. 그럼 여러분의 뇌에 뭐가 문제된 거죠? 여러분의 뇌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글을 너무 안 읽어서 글이 어떻게 형성되어 되는 건지에 대한 머릿속에 들어있는 데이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걸 구체적으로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이것이 가리키는 것은 뭐겠는가? 그러나가 암시하고 있는 건 뭔가? 뒤에서 상황이 바뀌지 않느냐? 이득을 포기하라고 했다가 그러나 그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그거 도움 안 돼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러분의 언어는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두뇌가 알아서 데이터를 처리해요. 그에게 맡기셔야 돼요. 이렇게 논리적으로 따지는 거 절대 여러분들에게 도움되지 않습니다. 언어는 모호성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모호성. 그리고 거기서 모호성에서 정답을 고르는 확신으로 가는 그 과정이 있습니다. 이 모호성을 버려버리고 처음부터 밥을 떠먹여 버리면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중에 있는 강의는 다 가짜라는 얘기입니다.